저랑 같이 해가지고 한 번 지고 다 이겼어요.
아니야, 안 물려요.
무려 너가 들어오기 전까지 맞을 것
헬레나 궁 켰어.
문 쳤어.
급발진 되는데 텔레나?
이거 먹고 그냥 빠지면 개꿀이니?
왼쪽에 있는데 씨? 저기 여기 있는데?
뭐지? 아니, 뭐지? 그럼 그거 왜 쓴 거야?
화나서.
아, 분노 표출, 오케이.
<laughs>
일단 헬레나가 궁 빨로 썼으니까.
아버님이 이제 은행한테 자이언트는 날개 달고
아니면 지병을 알고 있어서 주사기를
어우,
있으면 다
꽂은 거지 그냥.
씨발.
쳐다보는데.
아하, 당뇨 같은 거구나.
<laughs>
<laughs>
인슐린 샷.
어, 인슐린 주사.
차단 먹으면 안 보인다.
인슐린 샷.
중앙에 티샤, 애들 3명? 야, 궁 존나 잘 뺐다. 또 이번에. 그냥 이제 걸자.
그래?
어차피 쟤네 궁 없잖아.
잡아줘.
궁 없잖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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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그러니까 없으니까 걸면 되지.
너무 잔인해요.
끝났다.
이거 릭시궁에 5명 맞는 거 아닌데.
끝났다. 아.
아유, 씨발.